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의 길을 찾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구도자 사주명리의 구도입니다. 오늘도 다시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영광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목의 사주에 대해서 특성, 기질들을 알아보았고요. 목이 많다면 또 목이 없다면 걱정하지 말고 슬기롭게 인생 살기라는 주제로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오늘은 오행 중에서 그 두 번째 화의 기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사실 아주 간단하고 심플한 과정 속에 있는 강의인데 사실 기토라고 하지만 튼튼한 개념을 잘 잡고 단단하고 넓은 이런 반석 위에서 사주명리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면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재산이 되어서 더욱더 풍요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간과 같은 방식으로 화의 기운, 사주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자, 이번에도 만세력 한번 띄워볼게요. 또 여러 글자들, 한자들 많이 보이고요. 이번에는 지난번과 다르게 아주 강렬한 색깔들이 많이 있죠. 어떤 느낌일까요? 매우 뜨거운 느낌이죠. 무언가 화끈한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렇게 빨간색이 엄청 많죠. 덥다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열정, 패션 같은 것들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보시는 그대로 화의 기운이 아주 왕성한 사주이죠. 나를 나타내는 일간에도 화가 있고요. 병화죠. 월주의 월지에도 화, 일지에도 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화의 기운이 왕하다, 왕성하다 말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물론 여러분 일간이 화라고 해서 무조건 화의 사주는 아닙니다. 이 주변의 글자들과 변하는 관계를 다 따져봐야 제대로 그 사람의 사주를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현재 단계에서는 빨간 화의 사주 개념을 잘 알아야 되니까 여러분들은 그렇게 이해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3자의 입장에서 아니면 내가 화의 기운이 왕한 사주로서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또 살아왔고 앞으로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을까 느껴보는 시간입니다. 일단 화의 기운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토는 무엇일까요? 열정으로 뭉쳐진 의지의 아이콘입니다. 화, 불, 그냥 뜨거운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성격이 불같다 이런 말 많이 하는데요. 화의 기운을 가진 사주는 불같은 성격이다, 사람이 화가 많다, 흔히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 아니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마냥 불같다고만 하면 왠지 막 포악하고 거친 사람으로만 느껴지죠. 사주에 화가 있는 사람은 표현이 적극적이고 자기를 잘 표현할 뿐이죠. 그래서 남들과의 인간관계가 나쁜 포악함을 가진 사주가 아니라는 것을 먼저 밝혀줍니다. 자, 그러면 화의 기운에 대한 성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천간에는 병화와 정화가 있습니다.
병화와 정화가 있죠. 그리고 지지에는 사화와 오화, 또 미토가 있죠. 이 미토는 토의 기운이지만 사, 오, 미, 여름의 기운이죠. 이 미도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지만 이 여름의 기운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미도 화의 기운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화의 물상과 그 속뜻을 잘 생각해 보시면 병화는 뜨거운 강렬한 태양의 이미지죠. 또 정화는 어떤 이미지일까요? 은은한 달빛, 그런 이미지죠. 또 어떤 이미지일까요, 여러분? 촛불의 이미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병화는 태양의 이미지이고 정화는 이렇게 은은한 달빛과 촛불의 이미지입니다. 계절적으로는 뜨거운 여름일 테고요. 그 계절을 하루로 줄여보면 아침, 점심, 저녁, 밤 중에 어디일까요? 한낮, 낮으로 보는 겁니다. 우리네 인생으로 봤을 때는 어떨까요? 유년기를 지난 청년기 20대에서 30대를 보시면 됩니다. 한창 일하고 뜨거운 열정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청년기죠. 자, 숫자로는 7과 2를 뜻합니다. 7은 병화, 2는 정화를 뜻합니다. 또 성정, 인, 예, 신, 의, 지가 있었죠. 이런 화의 성정은 뭘까요? 바로 예입니다. 예절, 예의할 때 예의죠. 또한 방위는 뭐가 있었죠, 여러분? 방위는 남쪽을 나타냅니다. 남주작이라고 하는 사신도 말씀드렸었죠. 주작의 색깔 자체가 빨간색이었습니다. 맛은 쓴맛으로 표현됩니다. 커피 같은 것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화의 성정을 종합해서 느껴보면 결국 뜨겁고 더운 열정을 바탕으로 폭발적인 성장과 확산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화의 기운입니다. 여름에 우리가 밭에 제초 작업도 하고 막 하죠. 하루하루 매번 그대로인 것 같죠. 물론 나무도 과일나무도 잘 자라나는 여름이겠지만 우리가 그 열매를 잘 맺게 하고 결실을 얻기 위해서는 제초 작업도 해줘야 합니다. 여름 자체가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니 만물이 다 확산합니다. 잡초도 확산하는 거죠. 푸르게 푸르게 잡초가 잘 자라나는 것을 보면 이것도 자연현상이겠거니 해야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화의 기운이 많다면 화의 기운이 많은 사주를 가진 사람들의 특징과 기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어딜 가나 뜨거운 열정으로 분위기 메이커가 됩니다. 우리 보통 주변에 성격이 밝고 예의 바르고 말도 재미있게 잘하고 표현을 잘하시는 분들은 사주에 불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참 마음이 따뜻하고 어딜 가나 주변을 밝혀줍니다. 또 본인들이 그러고 싶어하죠. 꼭 필요한 사람이죠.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모임에서 저 사람만 오면 분위기가 확 밝아져. 너무 좋아. 이런 분들은 보통 사주에 화가 많은 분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눈치도 빠르고 재치도 있고 개성 있는 분위기 메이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 캠핑장 가서 캠프파이어 할 때 장작불 주위에 하나둘 모이듯이 그 따스함과 화려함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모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연예인으로 따지면 화의 기운인 사람들이 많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누가 있을까요? 여자 중에선 아이유 씨가 있다고 봐요. 그리고 남자 중에 누가 있을까요? 바로 현재 트로트계의 아이콘이죠.
임영웅 씨입니다. 노래를 통해서 또한 이야기를 통해서 대중과 소통하며 외로운 마음을 달래주죠. 기쁠 때는 칭찬해주는 노래, 또 슬플 때는 위로해주는 노래로 사람들의 감정을 치유해줍니다. 그런 기운이 자신의 재능을 통해서 바깥으로 투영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향상시키는 기운을 애초부터 가지고 있는 거죠. 자, 또한 사주에 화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연애를 할 때에도 사랑을 할 때에도 남녀관계 사이에서 열정이 넘칩니다. 정말 뜨겁게 사랑한다고 말해야 하나요? 다 타서 없어져 버려도 좋을 만큼 활화산처럼 뜨겁게, 더 뜨겁게 만나고 사랑하는 열정적인 사랑이겠죠. 제가 이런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화의 기운에 대해서 준비를 하면서 우연히 이 화의 기운의 대표적인 말, 이 열정이라는 단어 하나로 가수 혜은이 씨 있죠. 이 열정이라는 노래와 영상을 다시 보게 되었는데요. 아주 어릴 때 혜은이님의 화장한 모습이죠. 70년대 아이유라고 하던데 그 사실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 속 그때 그 시절의 정취를 느끼면서 가사를 하나하나 의미하는데, 와, 이건 노래 가사가 하나하나가 다 예술이더라고요. 진짜 열정 터지는 사랑을 하는 가사구나. 화의 기운이 가득한 뜨거운 사랑을 찾는 가사구나. 바로 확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영상과 가사를 들어보면서 느껴보실까요? 자, 가사를 하나하나 음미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랑받고 싶어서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가슴 터질 듯 열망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 멀고 마는 활화산처럼 터져버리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처럼 느껴지시나요? 안개 속에서 울죠? 외로워서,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자, 그런데 뭡니까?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이 아니죠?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이 아니죠? 어떤 사랑을 원하나요? 가슴 터질 듯이 열망하는 사랑. 그리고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 멀고 마는 활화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 아, 너무 부럽기도 합니다. 제가 노래를 잘하면 노래까지 부를 텐데 그렇지 못하고요. 아무튼 가사만 봐도 열정이 터집니다. 진짜 열망, 눈 멀고 마는 활화산, 이런 물상과 이미지만 봐도 천간의 병화, 지지의 오화와 같은 뜨거운 느낌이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니까 참 이해가 쉬운 것 같아서 즐겁습니다. 자, 두 번째 특성과 기질입니다. 방금 얘기했듯이 화끈합니다. 그러나 연애에는 따뜻한 사람입니다. 화끈하다, 불같다, 다혈질이다. 화끈한 성격 탓에 사람들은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연애를 할 때는 그 정반대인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화끈한 성격 탓에 연인과의 관계에서 늘 개방적일 것 같기도 하지만 사주에 화가 많으면 꽤 보수적이고 고지식한 면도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 잠재된 승부욕, 이런 것들이 내재된 성향이라 볼 수 있어요. 내 것이라는, 나쁘게 말하면 강한 집착이라도 볼 수 있죠. 자기 사랑을 잘 지키려는 무의식적인 기질이 발휘가 되는 시점이죠. 그래서 화의 기운이 많은 사주는 연애도 오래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따뜻한 남자라는 겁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열정 넘치는 활기찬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가끔 후회를 하고요. 또한 감정 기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주에 화가 많으신 분들은 행동파입니다. 행동파. 불이 빠르게 화르륵 번져나가듯 장작불 지피듯이 불길처럼 확 타오르는 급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성격이 급하면 추진력이 좋죠. 열정이 넘치죠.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러나 단점도 발생합니다. 무조건 좋고 나쁘고 그런 건 없는 거니까요. 불붙은 담배꽁초 하나가 산 전체를 집어삼키듯이 누가 옆에서 열받게 하거나 성질을 건드리면 참다 참다가 한 번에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밥상을 뒤집어 엎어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 불의 특성상 갑자기 화를 냈다가도 갑자기 또 화를 삭히기도 합니다. 성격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랬다가 저랬다가 돌변하기 때문에 종잡을 수 없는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이 불의 독보적인 화려함처럼 자신의 주장을 과하게 내기도 하고요. 다소 욱 하는 그런 성질에다가 싫증을 내기도 합니다. 또한 어떠한 일에 감정적으로 대처해서 진화하고 나면 쉽게 후회할 일을 만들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저것 다 하고 싶은 거니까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목의 기운이 있었죠. 목의 기운은 이것 하다가 안 되면 쉽게 포기하고 또 다른 거 하고 그것도 하다가 포기하고 이런 식이라면 이 화의 기운은 2절, 3절, 4절 계속 더 하고 싶은 거죠. 이거 잘 되고 있는데 그것도 잘하고 싶고 다른 것도 잘하고 싶고 계속 일을 벌린다라는 그런 개념과 유사합니다. 성격이 급한 만큼 진지하게 생각해보지 않고 어떤 일을 급하게 결정짓기도 하고요. 또 어떤 관계에서 고개를 확 돌리고 박차고 뿌리치고 나오는 그 다음에는 뒤에 혼자 앉아서 눈물을 훔치는 등 그런 일을 만들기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오행 목, 수, 금, 토보다 오르락 내리락 이 감정 기복이 심한 편이에요. 다른 사람 입장에서 보면 같이 지내면 놀이동산에서 롤러코스터 타듯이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 주장이 강한 거죠. 고집도 있습니다. 그래서 독선적이다, 권위적이다. 이렇게 표현이 강하기 때문에 주변에서는 리드를 당하거나 또 반대기를 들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늘 당당하고 항상 밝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빠르게 해결을 하거나 수긍을 하고 해결을 하는 속전 속결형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주변 사람들이 다소 피곤해할 수도 있습니다. 속에 말을 담아두지 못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자칫 속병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죠. 불처럼 화끈한 만큼 화가 많으신 분들은 항상 자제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자아성찰을 통해서 화의 기운을 다스려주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러면 타고난 성격으로 인한 장점과 또 그것에서 오는 단점까지 중화되어서 주위에 좋은 평판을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천간의 병화와 정화의 장점을 강화시켜서 좋은 평판을 들을 수 있는 조건은 바로 이겁니다. 병화는 태양처럼 만물을 따뜻하게 밝혀주고 또 키우고 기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따뜻함이 있죠. 정화는 달빛의 촛불과 같아서 캄캄한 곳을 밝히고 어둡고 드러나지 않는 부분을 찾아서 스스로 달빛이 되어줍니다. 만인을 이끄는 희생정신과 봉사정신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좋은 뜻으로 해석해서 자기 자신을 잘 다듬으면 됩니다. 자, 다음 화의 기운이 많을 때 어떤 직업과 어울릴까요? 사실 일의 적성은 사주팔자에 끼워 맞춰서 선택할 수는 없죠. 그래도 아는 만큼은 보이는 것이고 그곳으로 가려고 노력할 수 있죠. 직업에는 귀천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기질을 잘 알고 있어서 그 기질을 잘, 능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곳이면 더욱더 인정을 받을 수 있겠죠. 조금 더 우리가 좋은 패를 쥐고 사회에서 경쟁하면 조금 더 유리한 길로 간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화의 사주는 경쟁하기를 좋아하고 리더를 꿈꿉니다. 화끈하고 저돌적인 성향, 또 두뇌 회전이 빠릅니다. 열정적인 업무 스타일, 추진력 등을 비추어 봤을 때 세일즈와 같은 영업, 마케팅, 교육, 종교 이런 직업 활동성을 기반으로 하는 직업이 어울린다고 볼 수 있어요. 다음, 화의 기운이 과다할 때 상생상극중에서 상극, 수의 오행이 부족해서 수극화를 하지 못하죠. 화의 기운이 과할 때 어떤 신체적인 건강에 대한 우려가 있을까요? 자궁이나 신장, 방광 같은 기관들이 약해져서 사실 정력에도 문제가 다소 생길 수도 있어요. 음식으로는 짠맛을 내는 것이 조금 도움이 되고, 신장, 방광이 부족해서 허약한 사람은 검은 콩, 미역, 메밀, 다시마, 된장, 수박, 가지, 돼지고기, 해삼 이런 것들이 좋다고 합니다. 검정색 옷이나 장신구 이런 것들도 착용하면 화의 기운이 많기 때문에 수의 기운을 조금 보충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화의 기운이 과다한 사람들은 본인 스스로 싫증을 내고 다혈질이며 성질이 조금 급하다는 것을 인지하고 감정을 균형 있게 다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 사주의 단점을 알고 고치려고 노력하면 없는 오행이 스스로 발생합니다. 화가 많으신 분들은 급하고 욱한 성격이 튀어나오려고 할 때 바로 알아차리시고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토를 뜻하는 논밭 같은 데를 걷거나 또 경치 좋은 바닷가 같은 곳에 가셔가지고 힐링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2, 3회 정도 운동을 해서 이 넘치는 화의 기운을 발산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물상론적으로는 핸드폰 배경화면에 바다나 물이 있는 사진들, 그리고 또 인형, 마스코트 그런 것도 화의 기운이 들어있어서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화의 기운이 많을 때 우리가 중화시킨다고 하죠. 중화. 균형과 조화를 잘 이루게 하려면 금과 수의 기운으로 중화시켜서 조금 침착하게 생활하고 신중히 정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다음은 내가 가지고 태어난 나라는 사람을 알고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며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연과 일, 그리고 나의 마음가짐이 서로 어우러져 내 인생의 큰 그림이 완성되어가는 그 길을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